저는 예전에 입시미술 할 때 어, 미술학원 같이 다녔던 친구들이랑 오늘 만나기로 해서 피씨방 잠깐 갔다가 지금 카페로 넘어왔습니다. 앵커 커피로 왔어요.
맞아?
어, 맞아. 근데 이제 셀카 지금 사람이 좀 많은데 지금 셀카를 찍고 서로 사진 찍어준 다음에 할 게 없어요.
응. 응. 넘게 걸리니까.
거의 속초에서 강릉 가는
그러니까 또 거기가 그 영어 오프.
영업을 저희가 영업을 여섯 시 반까지. 그러니까 도착하자마자 커피 주문하고 <laughs> 커피가 나오, 나오면은 한 입 먹고 바로 바로 와야 돼요. 그러니까. 못 찍고 그냥 바로 와야 돼요. 그러니까. 그래서 그냥 결국 영랑도?
민주가 아직도 안 왔어요.
지금 내가 세상 해 지고 있는 거 보이지?
맞아. 해가 졌어 이미.
진짜.
지고 있어. 지고 있어.
그니까.
이거 어, 야, 김민주 왔다.
진짜 없.
지금 사죄하세요.
구십칠 분.
지금 유튜버
아, 제가 빨리 오고 싶었는데.
야, 저 자식 소리야. 아. 해가지고 오는데 아들한테 계속
우리 아빠 키가 백구십팔이야. 지금 키 얘기 중입니다.
백구십팔? 운동선수 아니야?
옛날에 배구 선수.
민주는 키가 백, 민주 키 백칠십삼, 사, 백칠십사,
나보다 커. 나보다 커.
아니에요.
동진이 백칠십사.
거짓, 거짓 정보.
야, 서봐. 오늘 신발은 뭔가요?
네, 신발은 컨버스입니다.
컨버스?
컨버스예요.
바지는 뭔가요?
바지는 그냥 아디다스.
음.
지금 오늘 스타일은 집에서 막 나온 느낌의 스트리트.
아하. 좀 멀리 가봐.
네. 네. 안 맞잖아.
아이고.
지금 다섯 번의 이동이다.
택시비 무엇?
그 차, 차.
지금 사바를 먹으러 왔어요. 지금 소화 다 했어. 아니, 소화할 것도 없어, 난. 진짜.
먹어서 안 떠.
어? 먹어도 살 안 쪄.
먹어서 안 떠.
진짜 먹어도 살 안 쪄. 그만큼 칼로리 소비했어.
진심.
속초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싸바싸바 데리야끼. 저는 싸바의 대표 치킨
어쨌든.
근데
외지불닭입니다. 클리어.
현타, 현타 가득한 이야기들.
저희는 이제 먹고 나와서 집 갑니다. 스물 살 때 다시 만나기로 하고.
우리 다들 대학에 안녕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좋아해주세요.
여러분, 식지 마시고 늘 한결같이 예뻐해주세요.
그니까.
사람은 한결같아야 돼요.